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호랑이 해로 임인은 육십 갑자 중에 삼십구 번째에 해당이 되네요. 임인년에서 임은 검은색, 인은 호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은 검은 호랑이 띠 흑호해입니다. 호랑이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동물로 옛날엔 왕실 권위를 상징하기도 했다고 하지요. 이천이십이 년은 토요일로 시작하는 평년입니다. 주요 행사와 일정을 살펴보면 이월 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삼월 구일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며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 백 주년을 맞으며 레고랜드 코리아가 개장합니다. 레고랜드 코리아는 국내 최초 글로벌 테마파크입니다. 오월 십일 제이십 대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이 되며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로 시장, 도지사, 군수, 구청장 등을 뽑는 선거가 치루어집니다. 팔월 일일 한국형 달 탐사선 발사가 예정되어 있으며 구월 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개최됩니다. 십일월 십칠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지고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이 개최됩니다. 또한 스페이스X가 세계 최초 유인 화성 탐사선을 발사하며 세계 최초 천 미터 높이를 돌파하는 두바이 크릭타워가 완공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연휴를 살펴보면은 설 연휴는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오 일입니다. 삼일절과 어린이날은 징검다리 연휴로 하루를 쉬면은 사 일 연휴가 됩니다. 현충일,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은 삼 일 연휴이고 추석 연휴는 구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사 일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는 코로나가 종식되고 국가적으로는 국민들이 살맛나는 일들이 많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